그러니까 여자만 조심한다면 올 상반기 토끼띠 기묘생 분들 괜찮습니다.
네.
만복이 들어온다 해도 건강 때문에 이분들도 어, 신수가 안 좋으니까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. 자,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토끼띠 분들의 운세를 알아볼 겁니다.
네, 토끼띠 스물세 살 기묘생 분들,
네.
이분들은 올 상반기에 내가 하는 만큼 노력의 결실이 있겠다 합니다.
음.
무슨 뭐 시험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은 합격운도 들어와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어, 명예운도 같이 올라가겠죠. 이름이 나니까. 뭐 직장 다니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.
어,
스물세 살이지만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직장 내에서 이쁨을 받, 받을 수가 있어요.
네.
이쁨을 윗상사들한테 인정을 받고, 그래서 뭐 좋은 일은 공급, 월급 공급이래.
오.
<laughs> 월급이 올라갈 수도 있고, 아무튼 재물에 약간 이 상승세가 있습니다.
<laughs> 네. 오.
근데 한 가지, 남자분들은 자, 여자를 조심해라.
예.
막 떼놓고 아무나 만나지 말라 이 말이야.
음.
어, 그러면 그로 인해서 구설이 생겨서 내 명예가 실추될 수가 있단 말이야.
아.
오해가 생겨서. 그러니까 여자만 조심한다면 올 상반기 토끼띠 기묘생 분들 괜찮습니다.
네.
네, 서른다섯 살 정묘생 분들은 자, 때를 차분히 기다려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예. 음. 네.
이 정묘생들이 보면 머리가 굉장히 영특하고 비상하고 좋, 좋습니다. 뭐 사업 머리라든지 잔머리라고 하죠. 이런 머리가 참 좋으신 분들이 많아요.
오.
그래서 이 좋은 머리를 가지고 비상한 머리를 가지고 사업을 하시는 분이 많단 말이에요. 이, 이 생들이.
네.
어, 그러다 보니 올해 한 해는 확장도 하고 싶고 사업 확장도 하고 싶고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, 왜 머리가 좋고 비상하니까 재주가 많단 말이야.
네.
사람도 많이 따르고 많이 따르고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, 응?
음. 음.
왜 운이 들어와 있거든. 응?
아.
상반기 때는 조금 어, 기다려라. 뭔가 될 듯 될 듯 하면서 안 되는 형국이니 어, 하반기로 갈수록 이분들이 좋거든요.
네. 음. 오.
그래서 팔, 구월 달에 일을 도모하시는 게 좋아요.
어.
그런데 이분들이 머리도 영특하고 비상하고 어, 좋지만 또 예민하기도 하거든. 그러니까 자기 뜻대로 안 되면 이게 막 폭발한단 말이야.
아.
그래서 이게 신경계 계통으로 병이 올 수가 있어.
음.
뭐 지 뜻대로 안 되니까 짜증이 나는 이게 폭발해버리니까 우울증이 올 수가 있고, 공황장애, 응?
음. 네.
두통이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신경계통으로 조금 안 좋은 일이 있으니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차분히 때를 기다려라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
음.
마흔일곱 을묘생 이분들 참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
네. 음.
이제는 올 한 해 신축년에는 고생 끝에 낙이 온다. 운이란 운은 다 들어와 있어. 자, 문서운, 재물운, 귀인운, 뭐 횡재운, 응? 그래 다 들어와 있는 형국이거든요. 어, 집이든 건물이든 내 사무실이든 어, 문서를 잡을 수가 있는 해예요. 어, 노력한 만큼의 이익이 있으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 귀인으로 인해서 뭐 재물운이고 명예고 문서고 뭐 그, 그런 게 다 들어온단 말이야.
음.
어, 그 대신 이건, 이런 운은 노력하는, 진짜 쎄가 빠지게 노력하는 사람들한테만 찾아오는 기회지, 진짜 방구석에 나는 모르겠다, 천지 나는 모르겠다 하고 들러봐서 배만 둥둥 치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이런 기운이 절대 올 수가 없으니까 노력하세요.
음. 아.
노력. 노력하면 좋은 결실이 있습니다. 오십구 세.
네.
건강을 미리 체크하세요. 이분들은.
음. 건강.
어, 만복이 들어온다 해도 건강 때문에 이분들도 어, 신수가 안 좋으니까 음, 조심하시는 게 미리미리 체크하세요. 그리고 어, 신의 가물이 있는 사람, 우리 같은 신기가 있는 사람들은 조상의 발동이 일어나는 한 해가 될 거예요. 그래서 마음이 편치 못하고 불편하고 자꾸 꿈자리가 뒤숭숭하든지 막 자꾸 꿈을 꾸고 일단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. 마음 잡으세요.
음.
그것만 어, 건강만 주의하신다면 이분들도 괜찮습니다. 이 깨비당이 하는 말 중에도, 중에는 이제 좋은 것도 있으니까 이거라도 들으셔서 용기 내시고 화이팅 하시기를 깨비당이 기원드립니다.
네. 자, 오늘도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.
다음 시간에도 우리 띠운세 다른 분들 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